장두식 강사입니다. 그 삼양식품이 처음으로 시가총액 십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이십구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삼양식품의 시가총액은 지난 주말 종가 백삼십삼만 사천 원 기준으로 십조 사백구십억 원을 기록한 것입니다. 시가총액은 주가와 발행 주식 수를 곱한 것으로 그 상장회사의 가치를 평가하는 그 지표가 되죠. 삼양식품의 시가총액은 오십사 위로 삼성전기 또 뭐 에이치디 현대 등과 비슷한 수준인데, 삼양식품의 주가는 지난달 십육일 백십팔만 원을 넘어서며 주당 가격이 백만 원이 넘어서는 이른바 황제주 반열에 올랐습니다. 주가는 그로부터 한 달여 만에 다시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일 년 전에 두 배 이상의 수준이 된 것이죠. 주가 강세는 호실적 덕분인데 일 등 공신은 이천십이 년에 출시가 된 불닭볶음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부터 비티에스 등 글로벌 유명 인사들이 불닭볶음면을 즐기는 모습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속적으로 또 노출이 또 되면서 수출이 급증하기 시작해서 최근에는 불닭볶음면의 공급 부족 현상이 지속되는 국가가 아주 많을 정도가 됐습니다. 증권가에서는 삼양식품의 성장세는 당분간 계속 지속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, 한화투자증권은 목표 주가를 최고 백칠십만 원까지로도 또 상향했습니다. 그 장지혜 디에스투자증권 연구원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중국에서 첫 해외 공장을 가동할 계획을 세우는 등 삼 차 성장기를 맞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. 이 기사 내용은 이영빈 기자가 올려준 내용이고, 제목으로는 불닭 신화 삼양식품 첫 시총 십조 원 클럽에. 네, 정말 그 삼양식품의 그 라면이 이렇게 아주 그냥 그 불티나게 외국에서도 인기가 있어서 굉장히 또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예전부터 이 삼양식품을 좀 응원을 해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한때는 여러 가지 그 이유로 인해서 매출이 아주 급격하게 하락해갖고 존폐 위기까지도 갔었던 그런 라면 회사가 되겠죠. 하여튼 삼양식품 라면 응원합니다. 불닭볶음면 화이팅! 네.